직장인이었으면 이렇게까지 고민이 됐을까 싶기는 한데 화면에 너무 넙대대하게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아, 내가 너무 뚱뚱해서 그런가? 내가 너무 못생겨서 그런가? 막 이렇게 자꾸 판단을 하더라고요.
음, 그치, 그치. 예.
자신감이 일단 떨어지면 자꾸 이렇게 주눅이 들더라고요.
음, 어.
한 번은 촬영장을 갔는데 아, 이거 못생기게 나오네요. 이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신사동 고민상담소, 오늘도 아름다움에 대한 고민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대 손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겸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장희라라고 합니다.
네, 주로 어떤 연기나 그런 거 하세요?
어, 횟수로 따지면은 그래도 모델 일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 비중으로 따지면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는 모델 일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많이는 없지만 배역이 들어오면 배우로서 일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 홍천기의 안방마님 역 단역으로 나간 적 있고요.
어, 안방마님.
그리고 네, 안방마님 공자간, 공자간을 가진, 어, 안방마님 역.
음. 아, 공장. 네네네. 네.
그리고 이브의 스캔들의 학부모 일 역, 또 팔 화, 구 화, 칠 화, 칠 화, 팔 화에 나왔어요.
아, 아, 그래.
어, 이렇게, 아, 뭐 대단한 역은 아니지만 그래도 단역으로라도 이렇게 가서 저는 사실 뿌듯하긴 하거든요.
어, 음, 음, 음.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신사동 고민 상담소인데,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신사동인 이유는 저희 병원이 신사동에 있기도 하고, 사실 이제 성형의 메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름다움, 외모에 대한 고민을 이렇게 이제 나누는 시간인데, 특히나 모델이시고 또 배우시면은 이 외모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엄청 해요. 저는 원래 만약에 직장인이었으면 이렇게까지 고민이 됐을까 싶기는 한데 화면에 너무 넙대대하게 나오는 거예요.
어, 음, 음,
얼굴이.
음,
오히려 처-, 측면은 좀 낫긴 한데 정면이 이 넙대대함이 너무 좀 부각이 되더라고요.
네, 음,
제가 이런 거 제 얼굴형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되다 보니까 이제 촬영을 갔는데 감독님이 아, 아 이러면 제가 좀 철컹하는 게 있어요.
음. 아, 어, 그치, 그치.
철렁하는 게 있어요. 그분들이 기대하는 게 있었을 텐데 내가 거기에 미치지 못해서 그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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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가 너무 뚱뚱해서 그런가? 내가 너무 못생겨서 그런가? 막 이렇게 자꾸 판단을 하더라고요.
음, 그치, 그치. 네.
그러니까 그러지 않을 수도 있는데 지레짐작 제가 자신감이 일단 떨어지면 자꾸 이렇게 주눅이 들더라고요.
네. 아, 음, 어,
또 한 번은 촬영장을 갔는데 이제 아, 아 이래가지고 아, 어, 왜, 왜 그러세요?
아,
그랬더니 아, 이거 못생기게 나오네요.
아, 진짜?
이래가지고
아, 진짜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그래서 아 그러면은 아 그러면 카메라 이쪽에서 하시거나 아 아니면 제가 요쪽 왼쪽이 좀 나니까 좀 자리 바꿔볼까요?
<laughs> 아,
이렇게 해서 바꿔서 촬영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 이 모델 너무 어렵다.
네, 저는 유연하게 대처를 했죠.
어.
하지만 집에 가는 순간 현타가 오더라고요.
<laughs> 아, 그니까.
아, 은퇴해야 되나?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도 여배우분이 저한테 이제 찾아오셨어요.
<laughs>
그래서 전에 저한테 수술 받으셨었는데, 최근에, 아, 이제 몇 년 만에 연락이 왔어요.
네. 어.
어, 찾아오겠다고. 그래서 오셨는데, 고민이 이제 많으신 거지, 그분도. 되게 유명한 여배우인데, 여배우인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나이가 들어가는 게 보이니까 화면에서 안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많아요. 네.
어, 그러니까 오셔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옛날 일반인이었으면 아, 이런 것까지 내가 신경 안 쓸 텐데 화면에 나왔을 때 너무 신경 쓰인다는 거예요.
네. 너무 신경 쓰이더라고요.
어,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는 거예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이게 내 그 어떤 일이니까, 그죠?
네.
남들한테, 남들 눈에 어떻게 보이느냐가 내가 하는 일의 어떤 퀄리티를 결정하는 거니까 그, 저, 그 분이랑 얘기하면서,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겠다.
맞아요. 네. 중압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하기, 그분이라고 계속 그 수술하고 싶겠어요. 그죠?
그러니까요.
음. 좀 불, 좀 딱하더라고.
자연스럽게 늙어가고 싶은데. 음.
그래서 잘해드렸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어, 엄청 예쁘게.
어. 저는 그 안면 윤곽이랑 그 양악의 차이가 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아, 이게 기본적으로 양악 수술이라는 거는 왜 양악이냐면 상악과 하악을 수술해서 양악이라고 해요.
아,
네, 그래서 원래 양악 수술은 미용 목적이 아니에요.
아, 부정교합이나.
네, 부정교합 때문에 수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교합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주걱턱이다.
음.
그러면은 치아가 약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국수를 못 자른단 말이에요.
이렇게요? 이렇게. 네.
이게 앞니가 이렇게 절단을 못 하죠.
네.
그래서 이 부정교합을 이렇게 맞추려고 하는 수술이 원래는 양악수술이죠.
네. 네.
네, 주걱턱. 그래, 근데 이제 이거를 예쁘게 하려고 이제 심미적으로 예뻐지니까 이제 그래서 양악수술의 어떤 indication, 양악수술의 적응증은 옆에서 봤을 때 이 얼굴형에 문제가 있을 때 또는 교합에 문제가 있을 때 옆에서 본 모양을 이렇게 얼굴형을 잡아주는 수술이 양악수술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윤곽수술은 그냥 우리처럼 딱 정면에서 봤을 때 어, 나 얼굴 넓어, 이거 좁게 하고 싶어, 이거는 윤곽수술이에요.
아, 네. 네.
윤곽은 말 그대로 이 테두리를 다듬어주는 수술이죠. 흔히 돌려깎기. 네.
아, 그러면 광대부터 뼈, 여기 턱까지 조금씩 다 하는 건가요?
네. 광대, 그쵸. 뭐 조금은 아닌데 광대, 사각턱, 턱끝 이렇게 해서 쭉 깎는다고 해서 돌려깎기라고 얘기하거든요.
아, 그러면 이걸 이어서 절개, 이어서 커팅이 들어가나요?
사실 실제로 이어서 하는 건 아닌데 광대랑 이제 사각턱은 별개죠.
네.
그래서 이제 광대를 수술을 해서 여기를 줄여주고, 그다음에 사각턱 수술을 해서 요만큼을 줄여주고. 왜냐면 우리가 이제 얼굴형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네.
광대 크고 사각턱 크니까 삼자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는 쏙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 줄인 게 광대 축소, 여기를 줄여주는 게 사각턱 수술, 그 다음에 턱 끝까지 하면은 이게 전체 하면은 이제 삼, 윤곽 삼 종이라고 해요.
네. 네. 안면 윤곽 수술 되는 거예요?
<laughs> 철인 삼 종 경기처럼 윤곽 삼 종, 돌려, 흔히 돌려깎기라고 이야기하는, 그래서 얼굴을 작고 매끈하게 하는 수술이 윤곽 수술.
아. <laughs> 어.
자, 그러면 가장 고민이 되는 부위는 어디세요?
턱이요. 얼굴형이요.
얼굴형.
네.
사실 지금 나이로 봤을 때 지금 서른다섯이라고 하셨죠?
네. 생일이 아직 안 지나서 만 삼십삼 세인데, 만 삼십삼 세면
만 삼십삼 세. 음,
탄력이 버틸 수 있을까요?
약간 딱 경계선쯤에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지금 나이 <laughs> 삼십 대 중반.
지금 한, 한날 한시가 지금 <laughs> 한시가 지금 빠르.
<laughs> 하려면 오늘 누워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
어, 근데 이제 만약에 저는 이제 뭘 보냐면은 피부의 두께나 탄력, 그리고 살의, 얼굴 살의 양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많이 처질까 처지지 않을지를 이제 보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얼굴 살이 많거나 많이 처지는 얼굴은 아니셔가지고 만약에 적극적으로 하고 싶으시면은 수술을 하셔도 돼요.
맞아요.
그래서 광대랑 사각턱이랑 턱끝 이렇게 윤곽 삼 종을 하셔도 좋고, 물론 하고 나서 탄력 관리를 열심히 해야겠죠.
음. 삼종으로.
어, 이렇게 뭐 붓기도 빨리 빼는 것들을 하고 얼굴에 탄력을 주는 레이저라든지 이런 것들을 동반해서 같이 하면은 얼굴이 많이 작아지실 거고요. 만약에 나는 뼈 수술까지는 조금 자신이 없다 그러면 그냥 사실 저는 사각턱 보톡스 하셔도 된다고 생각하고, 하지만 요런데 요런데 이렇게 이제 얼굴에 살들이 있어서 조금 얼굴을 울퉁불퉁하게 하는 부위에는 윤곽 주사를 살짝 하셔도 좋아요.
음.
음.
시술?
네, 시술로.
어.
그래서 수술을 할 거냐 시술을 할 거냐는 내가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신사동 고민상담소의 공식 질문이 있습니다. 희라님이 생각하시는 아름다움이란?
아름다움이란 자신감인 것 같아요.
아, 네.
자신감이 있으면 그냥 예쁜 꽃이 아니라 향기 나는 꽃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름다움이란 자신감을 비롯한 향기 나는 꽃이 되는.
음, 어, 너무 좋은 답변입니다. 네, 네, 네.
네, 꽃이 예쁘면 재미없어요. 향기가 나야죠.
마치 그냥 예쁘기만 하고 매력 없는 사람보다, 그죠?
네, 그냥 향기가 나더라도 호박꽃인.
어, 완벽하지 않더라도 <laughs> 완벽하지 않더라도 매력이 있는 사람이 아름답다.
<laughs> 네. 네.
저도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고민도 말씀해 주시고 했는데 어떻게 고민이 해결이 되셨나요?
네, 저는 진짜 몰랐던 사실을 알게 돼서 진짜 확실한 솔루션을 좀 얻은 듯한 느낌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저한테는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아, 그래요? 다행입니다. 오늘도 신사동 고민상담소에서 우리 희라님의 고민을 들어봤는데요. 어, 다음 시간에도 또 여러분들의 아름다움에 대한 고민을 같이 고민하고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